네, 이천이십사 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농지 토양의 개선 노력이 물론 부작용이 있어요. 잡초에게도 자라기 좋은 이상적인 땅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되게 좋게 잘 만든 것 같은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잡초도 너무 좋게끔 땅을 우리가 만든 거예요. 농지 토양을 개선을 해서요. 그 비료 사용량의 증가와 향상된 관개, 관개 능력, 관개 능력이라는 건 물을 대고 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주 땅이 비옥해졌어요. 그래서 농지는 우리가 원하는 농작물을 키우게 됐는데 그뿐만 아니라 원치, 원치 않는 잡초도 자라기에 너무 이상적인 땅이 됐다라는 부작용도 좀 있- 존재한다라는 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 농지 토양의 개선 노력이 물론 부작용, 잡초들한테도 너무 좋은 이상적인 땅이 되었어요. 자, 봅시다. 자, 농지의 토양은요, is forced to be 해서 이제 아홉 개 동사의 수동태로 쓰였죠. 자, 그래서 뭐뭐 하도록 강요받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이제 monoculture 했으니까 단일 작물 재배를 위한 완벽한 환경이어, 환경이도록 어, 강요를 받았습니다. 그럼 반드시 이제 완벽한 환경이어야만 합니다. 단일 작물 재배가 잘 되는. 자, 이거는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죠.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니까 어, 이런 비료의 형태로 성분을 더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고요. 또 물을 대는데 by way of irrigation 했으니까 관개, 관개 이런 시스템으로 물을 댐으로써 이렇게 땅을 비옥하게 단일 작물 재배를 할 수 있게끔 완벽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during이 나오면은 이벤트 기간이 나오게 되겠죠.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기간이 될 텐데, 어, 지난 어, fifty years 했으니까 어, 지난 오십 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에 기술자들과 이제 농작물 연구자들이 어, 농부들이 뭐 할 수 있게끔 도와왔냐면 help가 준사역 동사니까 여기 farmers 나온 다음에 become 또는 to become 나와도 상관없겠죠. 농부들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at 뭐 하는데 어, 정확 그 적정 정확한 양쪽 모두의 적정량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될 수 있게끔 도움을 줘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단일 작물을 잘 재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농작물 연구자들은 그렇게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급량을 잘 맞춰서 어 이제 줬어요. 그래서 물도 이제 적절하고요. 영, 양분도 적절합니다. 자라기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이런 비료의 전 세계 사용량은요, 세 배가 됐어요. Since nineteen sixty-nine 했으니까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로 비료 소- 사용량이 세 배가 되었고요. 그리고 전 세계 관개의 능력, 그 전체적인 관개 능력은요, 물을 주고 빼는 그 능력이 두 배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feeding and watering our fields more than ever. 그 어느 때보다도 들판을 기름지게 하고 또 이제 물을 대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농작물들은요, 그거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너무 잘 자랍니다. 옛날 그냥 자랐을 때랑은 다르게 너무 잘 자라요. 근데 unfortunately 해서 여기가 문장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아니면 문장 순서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지금까지는 양분이 많으니까 좋은 줄 알았는데 불행히도 이러한 호사스러운 상황은 Have excited 했으니까 어, 신나게 했습니다. 관심을요. 근데 누구의 관심이냐면 농업에서는 undesirables 했으니까 달갑지 않은 것들의 관심도 끌어당겼습니다. 자, 농지가 are loaded with 뭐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영양분과 물로 가득 충분, 충족하게 채워져 있기 때문에 누구랑 비교했을 때 어, 이제 어, that surrounds them 했으니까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어, 그런 자연지대에 비교를 했을 때 영양분과 물이 너무 풍족하기 때문에 그 이제 원치 않는 동작물, 농작물들은요, are desired, desired 했으니까 어, 여기, 아, 여기서 농지네요, 이거는. 이 농지들은 원해졌습니다. 아주 럭셔리한 부동산 이미 부동산으로 이제 되어 원해졌습니다. 모든 그 지역의 잡초 하나, 모든 잡초 하나하나에게 고급 부동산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고급 부동산이 되었다는 건 누구나 살고 싶어지는 그런 땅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그 식물들에게 필수품들을 풍부하게 제공해주는 그런 이제 그 피, 그 농장 지대가 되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식물에게 필요한 것들이 풍부한 밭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양분과 물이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사실 잡초들을 위한 아주 좋은 지역이 되기도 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치 못한 결과도 일어날 수 있었다. 그래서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 이제 어떤 어 농장지 농장지의 그런 토양을 개선하는 노력에서의 부작용이에요. 어 이런 모든 그 잡초들이 자랄 수 있는 아주 이상적인 땅이 되었다. 그러니까 단일 작물 재배를 해야 되니까 뭐 비료나 물을 잘 어 대줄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기술자들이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도록 도움을 줬죠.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비료 사용량도 되게 많아지고요. 관개 능력도 두 배가 되었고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들판이 좋아지게 만들었고요. 농작물도 좋아하는데 이 상황을 달갑지 않은 것들도 관심을 끌어들이게 되었죠. 그래서 그게 영양분과 물이 풍족히 채워져 있기 때문에 어떤 잡초도 이제 되게 들어가고 싶어하는, 이제 입주하고 싶어하는 고급 부동산이 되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장 순서별이랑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고요. 요지나 주제도 물어볼 수 있으니까요. 어, 어렵지는 않았지만 시험에 낼 만한 건 좀 많았으니까 내용 위주로 잘 보시기 바랍니다.